그냥 예감이야.
순결.
나잖아.
야,
나네 나. 어?
뒤에 봐봐.
뭐?
뒤에 봐봐.
뭐? 어머! 아 깜짝이야.
뒤에 봐봐.
뭐? 어머! 아 깜짝이야. 어머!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머나.
어머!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머나.
어머.
아니 너무나 이뻐. 오라고 낸다고 또 그렇게 오기가 쉽지 않을
아니, 난 저녁에 올 줄 알았어.
맛있는 거 사줄 줄 알고 왔죠.
사줄 줄 알고?
네. 저녁 갖고 오라고.
목빈 소리 나오고요.
금방 혀가 짧아지네 정말.
일로 가까이 앉아.
네, 잘 계셨죠?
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수염을 길렀어?
바빴어요.
아 바빠서. 아유.
아니 근데 이렇게 여자들 늙은 여자든 젊은 여자든 같이 발 담궈 봐슈?
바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종면 씨 저기 큰 언니하고 우리는 온다. 그 다음에 저기 경진 언니는 안 온다. 그랬거든.
아, 사람 잘못 보셨네.
아니 아까 안 왔잖아.
사람 잘못 보셨네.
아니 얘 그 시간에 우리 밥 먹는 시간에 오냐 안 오냐 그걸 얘기한 거지.
아니야 나는 나랑 얘기를 하는데 안 오면 진짜로 그냥
무시당한 거야.
언니는 오늘은 약속이 아니었어.
그냥 응?
약속을 한 게 아니고 언니가 갑자기 오자고.
아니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나랑 통화는 통화했을 때.
아 온다고 했으니까.
응.
아유, 편 안 들어도 돼 벌써부터.
남자 오니까 좋은데? 이게 확실히 남자가 한 명씩 껴야 해.
아이고.
아니 얘 좀 봐.
이게 해질 때 되면은 이게 술 한 잔 먹으려면은 한 명씩 껴야 안 돼.
아니 여태 내가 이렇게
아 시끄러워. 이렇게 갑자기 시끄러졌어.
남자 하나 오니까 다르네.
아유 세상에.
뭐 네가 제일 좋으면서 뭐 또.
여자하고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디 데리고 다닐 때
아유. 나 같으면 저렇게 질질 안 끌어.
종면 씨,
네.
잘 물어봐.
사랑하는 여자가 있는데 어디를 데리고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어요?
네.
맞지?
아니 됐어. 그 머나먼 거 하지 말고 지금 여기에 사랑하는 <laughs> 여자랑 왔어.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하고 놀아?
일단 밥 먹으러 가야죠.
밥?
네.
어디? 여기 뭐 아는 데 있어?
이쪽은 잘 모르고 좀 나가야지.
어디로? 옥션으로 가?
아니요, 아니요. 이 밑에 입구에 보면
응. 응.
호텔도 있고.
호텔? 모텔?
모텔도 있고?
호텔.
호텔?
네, 있어요.
응.
아니 먹는 거 얘기했는데 왜 호텔 얘기를 해?
거기 식사도 다 되고 술도 다 할 수 있고.
아 호텔에. 룸에서?
비싸, 너는. 얘는 비싸요, 데이트 비용이.
아,
나 좀 돈이 드는 여자지.
그리고?
땀나나 봐. <laughs>
왜 어려운 걸 물어보고 그러세요?
그리고 오늘 다녀 몇 군데 언니들 이제 모시고, 오늘 다녀 몇 군데 언니들 이제 모시고 가이드 하면서 다녔는데 옥천 사람들도 여기 많이 올 것 같아.
그리고?
근데 너 왜 말 끊어?
누가?
너.
대답을 안 하잖아. 종면 씨가 어려워서 대답을 안 하니까 내가.
아유, 쓸데없는 것도 편들어주네. 아이고.
부창부수라더니 정말.
언니 부창이 어디고 부수가 어딨디야? <laughs> 이거 라벤더.
근데 이게 무슨 물이에요? 어,
라벤더의 말뜻이 뭔지 알죠?
몰라요.
모르지?
네.
굉장히 슬퍼. 침묵.
안 듣기 싫어.
아, 정말 진짜 대화할 거리가 없나
아니, 차가 밑에. 그 옆에,
아, 잘했슈.
보다.
그러면 일단 1단계 둘이 가서 밥 좀 만들어 와.
응. 만들어 와?
어.
가요.
어디를 가자고?
<laughs>
뭐 가져왔어?
여기 어디에 산채 비빔밥이 유명하다고 그러던데.
응. 아, 진짜?
청이하고 경진이하고 세 분이 갔다 오세요.
네. 아, 싫어.
재밌을 것 같네요.
싫어요.
싫어요?
네.
그럼 둘이 보내요?
네.
아, 나랑?
응. 종면 씨하고? 오케이?
왠지 재미.
아우, 우리 먹고 그냥 또 안 들어올 수도 있지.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어디 호텔인지만 알려줘.
아, 좋아, 좋아. 우리 그런 거 좋아해.
아니요, 호텔이 아니라 어디.
아, 세다, 세다, 세.
우리는 먹고 그냥 옥천으로 올라가자.
그래, 알았어.
종면 씨가 안 가고 싶은가 봐.
안 가면, 아니, 관두고.
아유, 여론을 만들지 마.
아니에요. 가요. 날씨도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비는 이렇게 갑자기 느닷없이 오고. 아, 이쁘다. 종면 씨 여기가 야경이 직지사 여기 공원에 야경이 저봐.
너무 이쁘다.
이제 밤에 불 들어오니까 너무 이쁘지. 줘봐, 줘봐.
여기가 되게 운치가 있는 데야.
저 목탑 봐.
어?
여기 분수쇼도 한다는데 분수도 그렇게 이쁘다는데. 아니 근데 누가 보고 싶어서 그렇게 뛰쳐왔디요?
아, 누나 보고 싶어서.
아, 나 보고 싶어서.
<laughs>
아유 진짜.
둘이 앉아서 할 대사를 나를 앉혀놓고. 야, 조용히.
<laughs>
나중에 해, 이거.
아유 좋네. 뭐 뒤에 감시자가 있어도 그냥 뭐 옆에 또 이렇게 멋진 놈하고 또 이렇게 드라이브 비 오는 날 하고.
좋네, 좋네. 좋네, 좋네. 근데 우리 뭐 해 먹지? 저녁?
아니 언니 아까 큰
그거 저
사가지고
언니가 고급형 <laughs>
산채 비빔밥. <laughs> 고급병.
갖고 가서?
분명히 얘기했잖아. 고급형 산채 비빔밥.
네.
종면 씨 천천히.
네.
자기 좌측에 저 조명 저기 너무너무 멋있어서 내가, 아니 종면 씨는 운전하고 내가 좀 보려고.
사진 찍어요, 빨리. <laughs>
언니 진짜 뒤에 그러고 있어요. 사감 선생님 같아. <laughs> 요것들이 어디를 가나.
내가?
미치겠네 진짜. 손도 못 잡고.
제 배고픈 걸 다 잊어버렸어. 종면 씨 나타난 이후.
<laughs> 아유 언니, 이 시점에 뭔 배가 고프겠어.
아, 어쩌?
아유 보기만 해도 배불러.
이 녹음해가지고 원숙이 언니 들려줘야 하는데.
원숙 언니 또 듣기 싫다고 하셔. <laughs> 난 매니저 빼놓고 남자가 이렇게 받쳐주는 우산은 또 처음 봤네. 처음 있어봤네.
진짜?
진짜. 나는 옛날에 데이트하고 뭐 이럴 적에 비가 안 왔었나? 왜 우산을 이렇게 같이 쓴 기억이 없지? <laughs> 언니 이리 와. 너무 불쌍하게 이렇게.
아니요, 안 불쌍하게.
우리 아무 짓도 안 해. 손 안 잡아. <laughs> 포장 저희 전화 아까 해놨지?
포장. 네.
응, 응.
어머, 8시 20분이야. 오늘 안에 밥 먹나?
늦게 먹으면 안 되는데.
아우, 잠 오는 양.
살찌잖아, 고모.
계세요?
언니!
계세요?
아유.
야, 애썼다. 어머머, 뭐가 이렇게 많어?
길게 할게요.
어머머, 세상에. 아우.
가이드님 너무 수고했어요.
아우, 애썼시오.
아니 뭐 그래도 남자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손이 이렇게 좀 가볍네.
아우, 또 이렇게 또 생색을 내주고 가며.
자 그리고
셋이 가서 재밌었지, 어쨌든.
얘가 나 사감 선생처럼 뒤에 쫓아왔다고 계속 뭐라고 그러는 쫓아왔다고.
왜?
둘이 막, 나 보고 싶었어? 어땠어? 막 이러고 그래.
언니 여기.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애썼어요.
잘 먹겠습니다.
난 비빔밥 할 때 다 못 비벼. 침이 고여서. 아니, 그러나 저러나 그냥 어거지로 이렇게 됐지만 이렇게나 저렇게나 이렇게 수학여행 온 것 같고
이것도 괜찮네.
그러니까 너무 좋지 않아 언니?
좋다.
너무 재밌어.
알았지요?
잘하지요? 예, 우리 갑자기 밍밍한 데 가다가 그냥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뭐 얘기하는데 저렇게 둘이
얼음 넣어드려요?
아니요.
귓속말하고 그래요?
아니 나한테 물어보길래 따준다고 저로 갈게.
아니, 땄어요.
튀어.
그래서 한잔하고
우리 몇 살 차이지?
2살.
아이.
아유, 엄청나게
<laughs>
아.
무역하네. <laughs>
거기 젓가락 하나만.
딱 들고, 응, 딱 들고 사올 걸 그랬어.
응.
술을.
싸우지.
아니, 근데 운전해야 돼서 이제.
응, 가야 하니까.
아. 이건 뭐지? 고추 잎인가?
그것도 맛있는데.
뻔히 알면서 이건 뭐지?
아.
언니한테 물어봤거든?
난 모르거든. 엄마가 거짓말 하지 말라 그랬지.
아까 차 타는데 저 보고 싶으시요? 막 이러는 그.
아니, 보고 싶었어요는 누구 대사야? 청이?
내가 그랬어?
아, 나 보고 싶었어요?
응, 응.
그렇게 물어.
얼마나 보고 싶으시요?
내가 물어봤어? 기억도 안 나.
그럼.
아니 근데 누가 보고 싶어서 그렇게 뛰쳐왔디요?
아, 누나 보고 싶어서.
아, 나 보고 싶어서.
<laughs>
아유 진짜.
그때 잘해보지.
아니 너무 뛰고 와가지고 <laughs> 준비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번개일 때 뭔가 이루어지는 거야. 이루어지는.
그래.
다락방 간 적 있어요? 우리 거실까지는 왔었죠. 다락방에 올라간 적 있어요?
예.
나 있을 때?
응.
아니요.
나 있을 때는 없지.
다락방에는 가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
신문해야 할 게 있어.
왜? 왜?
신문해야 할 게 있어.
왜? 왜? 왜 질문해? 네가.
묻지마, 나중에 얘기해줄게.
아니.
그게 아니고 평창에 갈
<laughs> 살에 들려, 살에 들려.
아,
얼굴이 빨개져.
응, 빨개졌어.
얼굴이 빨개져.
응, 빨개졌어, 확실히.
빨개졌어?
응.
아니, 더워서 그래요.
아, 저 시꺼먼 얼굴이 시뻘개졌어.
아니야, 가만히 있다가 왜 갑자기 빨개지냐고. 그게 이상하네.
아, 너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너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아니, 뭐 갑자기 훅 들어와.
아 진짜 그냥 훅 들어와 본기요?
아니, 근데 굳이 뭐 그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잖아요. 둘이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그걸 공개할 필요도 없는데 누가 공개하고.
아니, 아니, 됐어.
언니 밥 얹히겠어. 밥 먹어, 밥 먹어.
아니, 됐어, 됐어.
밥 먹어.
아니, 그러나 저러나, 아유, 그냥 알 것도 없어.
관심 없으니까 잘, 잘 지내, 그냥. 뭐 얘기하지 말고.
아니, 2층에서 눈을 크게 뜨고 계시는데 어떻게 거기 가요?
2층이요?
우리 애 다 눈 감고 잤어.
그럼.
근데 다 문을 열어놓고 자.
<laughs>
눈치도
아니. 정희 언니가 무섭다고 나보고 문 열어놓고 자라고 그러니까.
아니 눈치도 없이 말이야 다 문을 열어놓고 말이지.
언니가 무섭다고 내 방을 이렇게 문 열어놓고 자라고 그러니까.
어?
얘는 내가 잘 때 끙끙거리고 알았다고 문을 다 잠그고 자는데, 닫고 자는데 얘는 안 자고서는 소리를 들어.
어. 응. 어. 그러니까.
아니, 새벽에.
그러니까
아우, 언니가 엄청 크게 그랬어. 내가 그래서 방문을 열어서 내가 확인하려고 그랬다니까.
뭐라 그래?
하도 싫어.
어떻게 예를 들어.
그래서 조용하면 가만히 있다가 또
<laughs>
이래. 가만히 있어봐. 이 언니가 사라이 저러다가 또 숨 넘어간 거 아닌가 그러고. 내가 그래서 몇 번 시도하려다가 그랬다가
어.
그래, 양념장.
조용해지더라고. 한 세네 번 그렇게 하고. 새벽에.
어. 아유, 절대로 절대로 섹시한 소리가 아니라 힘들어서 죽었나 살았나 소리였어.
힘들었나 보다.
<laughs>
아우.
아,
아. 진짜.
아니, 종면 씨 와가지고 왜 이렇게 웃겨.
머리 아프 땀나? 식은 땀나? 아 웃긴다.
여자 만나면 어떤 거가 제일 싫을까?
네.
어떤 이미지가 싫어? 어떤 이미지가 제일 싫어?
그 좀 도전적인 사람 있잖아요.
음.
딱 나네.
<laughs> 아니 정말. 근데 이제 남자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응.
여자가 여성이 이기려고 하면
아, 매워.
물룰루.
응.
예, 그냥 보호해주고 막 그런 때가 가장 이쁘고
응, 응,
응.
응.
좀 부족해도 예, 근데 이기려고 하면 그때부터 적이 되는 것 같아.
뻗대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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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로 안 좋은 것만 자꾸 보게 되고 그 사람은
근데 얘가 그럴 성향이 많아. 그런데 얘는 또 순한 양이야. 또 뭐다 그러면 또 딱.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뭘 이기려고 그래?
지금 봐봐 눈빛.
응,
지금 싸우려고 하는 눈빛이거든.
응,
아니야, 나 지금 너무 힘들고 피곤해서 그래.
응.
난 이렇게 말하는 이런 남자가 제일 싫어.
그래? <laughs> 그래서 반응 깨졌네.
어. 아니, 다 선입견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너무 눈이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그렇지. 그 마음을 알아줘야 하는데.
그랬어요?
아니, 안아주면 더워. 여름이잖아, 지금.
아니,
겨울까지.
안아줘야 돼.
알아줘요.
알아줘야 되는데.
화났어.
얘는 열나면 안 들려.
<laughs> 화났어 지금. <laughs>
아니.
애교 막 부리다가.
아니, 혀 붙였어. 혀 붙였어, 이제. 끝났어. 아, 매워.
아유.
물 좀 마셔.
물.
아이, 됐어.
아,
아, 매워. 아.
아유.
둘이 잘 맞는 것 같아.
진짜 쿵달다.
아니 귀엽잖아요 이렇게 보면.
예.
어.
아니.
근데 사람이 돈을 써도 조금 썼는데도 너무 흥겹고 기분 좋게 하는 게 이런 자리야, 그치?
응. 응. 그럼.
이게 뭐 돈 얼마 들었겠어? 뭐 100만 원 넘겠어, 이게?
어,
같이 있는 거가 중요하지, 어느 장소를 가든, 그치?
그럼. 어.
같이 하는 여행은 그냥 사랑인 것 같아, 사랑.
해라.
이제 서로들 이렇게 보듬고 챙기고 안 맞아도 그냥 덮어주고 가고 이거 살아가는 게
응.
그래.
그냥 장소만 자꾸 바뀔 뿐이지 같이 산다는 사랑 나누는 게 그 여행인 것 같아.
응. 응.
그냥 어딜 가든.
싫은 사람 같으면 1분도 못 있지.
갑자기 불렀는데 약속을 지켜줘서 고마웠고 무슨 일이 있으면 친척처럼 불러도 되겠다. 거기가 너무 좋았어요. 또 아주 밤에 그 분수랑 그 야경이 또 아름답고 낮에 보는 거하고 또 다른 모습이구나.
와, 저 야경 좀 봐. 아, 끝내주는데. 저 밑에 가서 이제 와인 먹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어머, 김천은 야경도 너무 예쁘다. 청아, 고마워.